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9편 1절로 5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백합화곡조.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아멘. 시편 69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에 맞춘 노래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소산님이란 우리말로 백합화란 뜻이고요. 백합화란 영적으로 이사야 35장 1절 이스라엘, 즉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가 고난에서 회복될 즐거움을 뜻함으로 시 69편은 백합화 곡조에 맞추어 즐겁게 노래하라는 시입니다. 다윗왕의 고난이 극심했었지만 하나님께 긍휼과 구원을 애타게 호소함으로 회복해 주셨으니 즐겁게 찬양하라는 겁니다. 다윗왕의 고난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에 이어 주전 1010년경 다윗이 제2대 왕위에 올라 주전 970년까지 40년간 재위했으나 영광보다 고난이 더 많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25년 무렵인 주전 985년경 사무엘 하 15장 셋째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왕권을 찬탈하려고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하고 왕이 된 지 39년 임기 말인 주전 971년경엔 열왕기상 1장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아버지 연로함을 틈타 왕위를 노렸지만 역시 실패했는데, 말이 그렇지 다른 건 차치하고라도 두 아들의 반란으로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시 69편 본문에서 다윗 왕의 고난은 무엇이었을까요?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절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아멘. 다윗 왕의 고난은 첫째, 물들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와 죽기 일보 직전이라는 겁니다. 물들이 영혼까지 흘러들어왔다는 말씀은 생명의 죽음이 목에까지 찼다는 시적 표현입니다. 2절로 3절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아멘. 다윗왕의 고난은 둘째, 깊고 큰 물이 넘쳐 죽게 된 상황에서 최후에 무슨 말 할까? 예요. 깊고 큰 물이 넘치는 수렁에 빠져서 죽음이 목을 넘어 머리까지 넘치는 순간인데 이제 딱 한마디만 말하고 죽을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뭐라고 한마디 기도하시겠습니까? 다윗 왕은 깊고 큰 물이 자기를 삼키려는 순간에 1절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했고요. 마태복음 14장 30절 베드로는 바닷물 위에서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갈 때 마지막 한마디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소리 질렀을 때 예수께서 즉시 손을 잡아 건져주셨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죽을 지경에서 삶을 포기하지 않고 다윗과 베드로처럼 기도합니다. 4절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아멘. 다윗왕의 고난은 셋째, 까닭 없이 많은 원수가 부당한 요구를 하여 물어주게 된 겁니다. 다윗은 자기가 빼앗지 않은 것과 압살롬과 아도니야 두 아들이 저지른 채무까지도 원수가 죽이겠다며 부당하게 요구하여 물어주게 됐다고 하니 얼마나 고난이 많았습니까?
다윗 왕이 엄청난 고난을 겪은 원인은 무엇일까요? 매사에 원인 없는 결과는 없어요. 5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아멘. 다윗 왕이 엄청난 고난을 겪은 원인은 5절 자신의 우매한 죄의 결과라고 회개했습니다. 결론입니다. 다윗 왕은 40년 재임 중에 빛나는 영광보다 무거운 고난이 많았던 건 타에 의한 것이 아닌 자신의 우매한 결과였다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긍휼과 구원을 호소했는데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해주셨을까요? 고난에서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